안녕하세요. 브릿지 대치동 1타 강사 알렉스입니다. 보다 빠르게 보다 정확하게 브릿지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제6기 브릿지 강사 양성과정 신청 안내입니다. 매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진행이 되며 지도는 전 국가대표 최정진 강사께서 맡아주십니다. 교육과정은 다음과 같고 일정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필기시험은 10월 30일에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며 수료 후 수료증이 발급이 됩니다. 신청 방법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브릿지 배우는 즐거움에서 가르치는 보람으로 여러분들이 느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초보에서 강사까지 함께 성장하는 여정에 도전하세요. 저는 브릿지 1타 강사 알렉스였습니다.